예, 제가 이번에 W212 전기 모델 가져왔는데 이번에 다이아몬드 그릴로 바꾸고 싶어서 여기 찾아왔거든요. 그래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
옷 입었어요. 완전히.
전기차 살짝 맞춰 입고 온 것 같은 느낌이에요.
그러니까요. 너무 보기 좋습니다. 남자들이 이런 일 하면은 멋있지 않나요?
아, 저는 근데 잘 하고는 싶은데 이런 거 막 알면은 지식 알아두면 좋은데 너무 모르니까 창피하더라고요.
네. 좋죠. 네.
제가 직접 한번 해체를 해봤는데 그렇게 어렵진 않은 것 같아요. 정말 <laughs> 해보니까 정말 단순하고 쉬웠고 비교를 해보자면 일단 이게 신형이잖아요.
그렇죠. 네, 맞아요. 네. 맞아요.
확실히 12년도 전기 그릴보다 다이아몬드 그릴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그래서 빨리 교체해서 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위에부터 해야 될까요?
좋습니다. 뭐 위에 먼저 하시고,
위에 하고,
네. 키홀을 맞춰주시고, 네. 네. 잠깐만요. 잠깐만요.
네.
그 중간에 올라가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. 예, 안 올라가면 나중에 그렇죠.
맞아. 아, 이게 여기 밑에를, 여기를 먼저 눌러줘요.
별것 아니죠.
바로 껴지죠. 진짜 쉽다. 네.
자, 이제.
이제 나사만 이제 <laughs> 볼트만 끼워 놓으면 끝 아닌가요?
선생님, 여기 이것도 해야 돼요.
네. 아, 여기가 네.
네, 그렇죠.
아, 이게 여기고요.
천천히 조심스럽게. 예. 천천히. 괜찮아요?
네.
끌려? 된 것 같아요.
네.
딱 보시는 거예요. 어때요?
아, 확실히
네.
세련됐네요. 확실히 세련됐어요. 그 전보다 훨씬 이쁘고 확실히 세련됐어요.
세련됐죠? 이쁘죠? 그래, 뭐.
하나만 이번에 다이아몬드그릴 바꿨는데 제 만족도는 솔직히 리뷰를 봤을 때 만족을 못했어요. 아, 이걸 굳이 바꿔야 되나 싶었는데 직접 바꿔보니까 너무 진짜 너무 마음에 들고 꼭 추천해드리고 싶다는 생각이 드네요. 네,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. 아, 제가 이번에 전기 그릴에서 12년식 전기 그릴에서 신형으로 이제 다이아몬드그릴로 교체를 했는데 사장님께서 너무 구체적으로 자세히 잘 알려주셔갖고 제가 혼자 쉽게 바꿀 수 있었고 너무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솔직히 다른 리뷰에서 봤을 때는 별로 막 이걸 굳이 바꿔야 될까 생각을 했는데 직접 와서 제가 바꿔보니까 너무 만족도가 너무 좋아서 다른 사람들한테도 추천해주고 싶고, 그리고 제일 만족스러운 건 사장님께서 이 챙겨주신 이 사은품들이 <laughs> 제가 오늘 너무 잘 왔다고 생각이 듭니다. 너무 감사하고 다음에 또 다른 제품 또 있으면은 다른 걸 또 한번 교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.